자, 칠백칠 번. 자, one of the most valuable artistic faculties. 자, 가장 그 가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예술적 능력. 그 마이크의 그 능력들 중에 하나는, 그럼 얘가 주어가 되겠네. 그지? 그러니까 여기는 당연히 is가 돼야 되고요. is that that절입니다. Sounds recorded at the point of origin. 자, 여기는 recorded는 당연히 피피예요. 뒤에 명사 목적어 없죠? 그럼 얘가 주어가 되는 거고, 소리들, 녹음된 소리야. 기원의 시점에서. 그러니까 그 마이크로 무언가를 녹음 녹음했을 때 그 처음에 그, 그 녹음하던 당시에 그 소리가 are perpetuated, 영구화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에 의해서, 어, 마이크에 의해서 디지털로 녹음이 되니까. 그리고 어, retain their original tone coloring, 그리고 그것들의 원래의 어, tonal coloring, 음색을 보유한다는 것입니다. 자, retain 여기에서는 and가 A and B의 구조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앞쪽에는 수동인데 뒤에 and 뒤에 능동이 가능한가? 가능합니다. 접속사라고 하는 건, 등위 접속사는 수동과 수동을 연결한다 이런 개념이 아니야. 문법적 구조가 맞으면 되는 거예요. 여기에는 뒤쪽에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즉 여기에는 능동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여기는 당연히 수동이 필요한 거고.